리뉴아, 일어나. 제발. 리뉴아.
엘레나님.
야, 리뉴아! 매표소 안에서 그렇게 졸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? 뒤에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?
아, 죄송합니다.
내가 말이야, 어? 여왕에 대해서 공공질서 같은 걸 지켜야 하냐고! 보통 여왕은 이런 거 프리 패스 아니냐? 내가 줄까지 섰는데 너 업무 시간에 졸고 있는 것도 깨워줘야 해?
사실 여왕님은 그냥 들어가셔도 되는데요. 여왕님이 허가해줘서 지은 극장 건물이잖아요.
어, 정말이야? 으이씨, 그런 건 진작에 좀 말을 해주던가! 티켓 끊으려고 30분이나 기다렸잖아!
그런데 오늘은 무슨 일로 빵집이 아니라 극장을 다 오신 거죠? 항상 극장 앞을 지나쳐가기만 하셨잖아요.
예? 그건 내 사정이라고! 물어보지 말라고! 여왕의 사생활을 캐물어보지 말란 말이야!
네, 내키지 않으시면 말씀 안 하셔도 돼요. 여왕이니까요.
그치? 여왕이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되는 거지?
어느 정도는요?
<laughs> 고맙다, 임마. 나한테 이런 식으로 말해주는 녀석은 정말 손에 꼽는데. 그럼 아까 슬쩍 한 빵을 조용히 즐기러 가보실까?
이 시공간의 요정여왕님은 유달리 게으른 것 같아. 보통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. 어쩌면 교주님이 존재하기 때문에? 지능 보존의 법칙, 뭐 그런 게 있는 건 아닐까?